아, 일단은 어, 여러분들 제 본캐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요럽니다. <laughs> 이 시청자분들이 엄청 팬톡방에다가 남겨주셨어. 형 갑자기 팀 왜 이러냐고. 딱히 제가 답변을 드리진 않았는데 왜 이러냐면은, 아니 뭐 팀가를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실 팀가를 한 건 아니고 여기 제 팀은 그냥 그대로 잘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대로 멀쩡하게 잘 있는데 그냥 골 받아가지고 이렇게 바꿔놓은 거예요. 딱히 별다른 이유는 없고, 일단은 제가 최근에 게임을 열심히 했어요. 제가 이번 시즌에 게임을 몇 판 정도를 했냐면은 백팔십육 판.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이번 시즌만 게임을 거의 이백 판 가까이 하면서 여러 가지를 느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 구십오만 점까지 올라왔다가 팔십오만 점까지 쭉 추락을 하고 다시 점수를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진짜 이번 시즌에 일모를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내가 못하는 건 맞아. 내가 못하는 건 맞아. 아, 원래 게임 잘 못하고 진짜 그냥 판수로 찍누 하면서 해왔는데, 이상하게 이번 시즌은 여러분들 억까를 좀 되게 많이 당해. 이상하게. 내가 못하는 거 인정해. 난 게임을 잘 못하고 막 그렇게 빡세게 잘하지도 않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가볍게 게임을 돌려서 이백 판까지 왔는데 이백 판 동안 억까를 너무 당해요. 진짜 이번 시즌만 뭐 억까라고 한다면은 뭐 볼 흘리는 거, 뭐 패스, 패스 줬는데 볼 흘림, 슛, 슛 때렸는데 골대 맞음, 그리고 키퍼가 굴러 들어오는 거 못 막음, 오버롤 백사십에서 백오십 대 사람 만나면은 그냥 따요. 어, 그냥 따임. 내가 아무것도 못해. 억까도 많이 당하고 시즌 후반이잖아. 시즌 후반으로 오니까 비매가 개 많아 진짜. 어, 여러분들 비매가 진짜 개 많아요. 진짜 개가 아니고 진짜 존내 많아. 존내 많아서 할 때마다 스트레스야. 이런 애들이 처음에는 게임 약간 정상인처럼 게임 하다가 한 골 앞서가 앞서가면은 바로 볼 돌리거나 풀세 시작하거나 임티 이렇게 난사해. 어제만 제가 한 이삼십 판 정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이십 명 정도가 다 이러니까 게임할 맛이 안 나. 그냥 다 진짜 전부 이래버리니까. 다 비매로 게임해버리고 게임해버리고 억까는 억까대로 다 만나고 이래버리니까 그냥 게임 하고 싶음. 그냥 옛날에 잠보 같았으면은 아, 내 팀이, 팀이 약해서 어 그런갑다, 현질을 더 해서 팀을 키우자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제 지금 잠보는 좀 깨었습니다. 사실 뭐 제가 지금 이 팀에다가 뭐 도, 돈을 쓴다고 해서 뭐 다시 딱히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을 쓰는데도 약해지거나, 아니 그냥 요즘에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여러분들. 이 게임에 돈을 쓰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옛날에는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랑 가볍게 아 여러분들 이 게임에 돈 써도 뭐 어쩌고, 아 별로 쓰지 마세요, 여러분 돈 쓰지 마세요 그러는데 요즘은 진지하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진지하게 이 게임에 돈을 쓰는 게 아, 정말 의미가 없는 시기가 진짜 와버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본캐를 잠깐 그냥 안 하려고 합니다. 본캐 자체를 그냥 안 건들라고. 애초에 에프씨 모바일 자체를 솔직히 말해서는 안 하고 싶은데 이제 유튜브도 해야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의 스케줄 맡기시는 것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진행을 당연히 해야겠죠. 어, 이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위해서라도 그런 거 진행을 해야 되는데 본캐는 그냥 손을 아예 안 대려고 합니다. 어 그냥 거의 뭐 반 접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본캐는 진짜 안 할 거야. 여기서 더 이상 뭐 현질도 안 할 거고, 그리고 본캐 콘텐츠 찍을 만한 것도 이제 뭐 할 만큼 다 해가지고 더 없고, 여기서 뭐 팀가를 하자니 사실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 이미 다 키워놓은 팀 또 돈 써가지고 팀가라면 더 약해질 텐데 뭐하러 돈을 써가지고 그런 짓을 합니까? 그래서 현타가 와가지고 일단 리디거도 뭐 팔릴진 모르겠지만 당분간 게임을 안 할 거니까 혹시나 어 혹시나 가격이 한 사천억 오천억까지 떨어졌을 때 이제 찐 첼시 감성 스쿼드 하시는 분들이 사 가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올려놓아 봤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올려놓은 거지, 아 이게 팔리겠다 생각해가지고 올려놓은 건 절대 아니고, 어 거의 뭐 리디거 팔진을 이적시장에 올려놨다는 거는 제가 반 접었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당분간 본캐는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본캐를 쉰다고 해서 제가 엠모 자체를 접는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케줄도 해야 되고, 어 애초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설정해놓은 목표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약간 종게임 유튜버로 가는 거야. 어, 뭘 해도 약간 재밌게 할 수 있는 종게임 유튜버로 가는 게 제 목표인데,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엠모를 시작해서 채널을 키우고, 그리고 이 키운 채널을 바탕으로 아, 종게임으로 넘어가자 했는데, 엠모 유튜버 특, 이게 다른 유튜버들보다 이게 더 심해요. 엠모 말고 다른 거 <laughs> 올리면 진짜 조회수 뭐 십분의 일? 아니 뭐 십분의 일이 뭐야, 거의 한 백분의 일 토막 정도가 나버린다니까 진짜. 이만에 나오던 게 막 조회수 한 이백 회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러니까 다른 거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 내가 한 이 년 동안 하면서 여러 가지 했잖아. 뭐 다른 게임도 간간히 해보고 잘 안 돼서 항상 엠모로 넘어오긴 했지만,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종게임 유튜버의 길을 좀 밟아볼까 합니다. 살짝. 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라이브에서 다른 게임도 해볼 거예요. 방송 시간도 늘릴 겁니다. 유튜브 영상 업로드 자체는 아마 엠모 영상은 매일매일 올라갈 거예요. 엠모 영상은 매일 올라감. 거기다 플러스로 가끔 라이브에서 다른 게임 했던 거, 종종 여러분들이랑 이제 토크했던 거, 노가리 깠던 거 모아서 가끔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뭐 주에 두세, 많으면 두세 번 정도까지 될 것 같은데, 일단 두세 번 정도를 목표로 잡고 있고, 아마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엠모랑 이제 종게임이랑 번갈아 가면서 할 것 같다. 이제 에프씨 모바일만으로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스케줄 같은 건 하고 추가로 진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조금 힘들더라도 채널을 좀 더 키워보자는 얘기야. 뭐 제가 원래 다 제 채널에서 다른 유튜버분들을 언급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지금 엠모의 탑쓰리, 여러분들 엠모의 탑쓰리 하면 누구야? 탑쓰리라고 하면은 사실 이미 다 정해져 있잖아요. 영 미터, 미터요, 그리고 이원상, 원상이 형, 그리고 소다, 소다 형 이렇게 세 명이서 지금 거의 피파판을 이렇게 먹고 있잖아. 근데 지금 미터 형이 구독자가 한 이십이만 정도 되나? 원상이 형이 내가 알기로 십육만 정도 되고 소다 형이 팔만 정도 되는데, 나는 사실 내가 열심히 하면은 내가 열심히 하면 그래도 한 십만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을 해봤는데, 엠모로 더 이상 뭔가 이 채널을 키우기가 쉽지가 않아 보여요. 뭔가 여러분 내가 느끼기에. 그리고 우리 지금 엠모에서 가장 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미터형조차 구독자가 이십이만에서 지금 멈춰있잖아. 이거는 즉슨 엠모를 하고 유튜브를, 유튜브까지 챙겨보는 최대 구독자 수가 한 이십이만에서 많아야 한 삼십만 사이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채널 에프씨 모바일을 하는 유튜버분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잘 키워도 삼십만이 최대일 거야. 한계가 지금 보여. 한계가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더 하려면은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한 십만 정도를 엠모에서 먹고 십사만을 만든 다음에 요, 요분들을 데리고 이제 종게임으로 넘어가는 거야. 뭐 진짜 쉽진 않겠죠. 아, 아마 엄청 어려운 과정이 될 것 같긴 한데 이십사만을 데리고 종게임으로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종게임 구독자분들을 늘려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이번 연도 제 목표고 아마 제가 제 인생을 갈아넣는 엄청난 커다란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데, 앞으로는 아, 그냥 좀 이제 가볍게 소박한 계획으로는 엠모랑 같이 종겜도 할 것 같다.